보통 우리가 이제 족보라고 하는 단락이 1장 1절에서 17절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 탄생과 그 의미들, 1장 18절에서 2장 23절이 예수 탄생과 그 의미들이라고 하는 제목을 붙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탄생과 그 의미들 안에서 1장 18절부터 2장 12절까지를 공부했습니다. 1장 18절에서 25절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라고 하는 제목으로 공부를 했고요. 2장 1절에서 12절 말씀은 베들레헴에 탄생하신 왕 예수라고 하는 제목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오늘은 예수 탄생과 그 의미들이라고 하는 단락 안에서 세 번째 단락 <clears throat> 2장 13절에서 15절 말씀을 먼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2장 13절에서 15절의 제목은 예수의 출애굽의 의미라고 하는 제목을 달 수 있습니다. 뭐 짧은 절이죠. 세 절밖에 안 되니까 13, 14, 15 세 절밖에 안 돼요. 내용을 보면 동방 박사들이 다른 길로 자기 고국에 돌아갔어요. 하나님께서 주의 사자를 시켜서 아기 예수님에게 위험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요셉에게 알려줘요. 그래서 요셉에게 애굽으로 피하라고 이제 피할 장소까지 알려주시고 언제까지 피해 있어야 되는지도 알려줘요. 주의 사자가 다시 나타나서 이제 움직여라 지시할 때까지 애굽 땅에 이제 머물러 있어야 된다고 이제 알려줬어요.
그 아기 예수님이 이제 애굽 땅에 내려갔으니까 다시 예루살렘이나 유대 땅으로 돌아와야 되잖아요. <clears throat> 마태는 거기 예수님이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는 것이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을 성취한 것이다 라고 의미를 부여했어요. 그럼 도대체 그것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일까를 캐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연구 내용이 되겠죠. 13절에서 15절 말씀을 우리가 그냥 가볍게 연구해야 될 두 주제를 정한다면, 하나는 하나님이 아기 예수님을 어떻게 도우셨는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애굽으로 피신했던 예수님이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는데 그것이 호세아 선지자의 말씀 성취다. 마태가 의도하고자 하는 바가 뭔가, 그 부분을 이제 연구를 해야 돼요. 자, 그러면은 먼저 하나님이 어떻게 도우셨는가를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보면 애굽으로 피해라, 내가 다시 지시할 때까지 거기 머물러라, 그게 가장 중요하게 도운 것처럼 보여요. 왜냐하면 글로 기록이 되어 있으니까요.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도우신 것이 있어요. 이제 성경을 연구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기록되어 있는 데서만 의미를 찾으면 안 돼요. 문자로 기록되어 있지만 그 문자가 암시하고 있는 바에 관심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오늘 13절 말씀을 보면 그들이 떠난 후에 라는 말로 시작을 해요. 동방박사들이 베들레헴에서 떠났다는 얘기죠. 그럼 제가 이렇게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동방박사들이 자신들이 겪었던 일을 요셉에게 이야기했을 것 같아요? 안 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때요? <clears throat> 아무도 그들이 떠난 후에 라고 하는 이 시작하는 글을 보고 동방박사들이 요셉에게 자신들이 경험한 이야기를 했을까 안 했을까 하는 생각을 거의 안 해요.
그런데 그 생각을, 그것에 생각이 미치면 우리가 두 가지 의미를 발견할 수 있어요. 요셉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있다 라고도 볼 수 있고요. 만약에 동방 박사들이 자신들이 겪은 이야기를 요셉에게 얘기했다면 요셉은 이야기를 듣고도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무것도 모른 채 아무 대책 없이 있는 것과 전혀 깨닫지 못하고 아무 대책 없이 있는 것, 있는 상태는 똑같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에서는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굳이 왜 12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아마도 주의 사자, 주체를 안 밝혔지만 주의 사자겠죠. 동방박사들의 꿈에 나타나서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고 전해준 주체가 주의 사자일 겁니다. 그럼 하나님이 왜 주의 사자들 보고 동방박사들에게 가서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고 다른 길로 피해서 고국에 가라고 얘기했을까? 왜 했을까요? 성경 연구하기가 참 복잡해요. 그죠? 왜 했을까요? 만약에 안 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동방박사들이 아기 예수님 보고 베들레헴을 떠나서 예루살렘에 와서 헤롯 왕에게까지 왔어요. 5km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1시간 정도밖에 안 걸려요. 뒷짐지고 천천히 걸어도 2시간만 하면 가요. 요셉이 잠을 안 자고 있어. 그러면 주의 사자가 꿈에 전할 방법이 없잖아요. 요셉이 자고 있어야 꿈에 나타나서 <laughs> 전해주죠. 왜냐하면 1장 18절에서 요셉이 마리아하고 헤어지려고 할 때도 꿈에 주의 사자가 나타났거든요. 동방 박사들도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는 지시를 받았거든요. 그러면 이번에도 요셉이 잠을 잘 때 꿈에 나타나셔야 되는데 동방 박사들이 낮에 베들레헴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헤롯 왕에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아기 예수는 피할 시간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피할 시간도 없을 뿐더러 피했다고 해도 말을 타고 오면 뭐 한 방향으로만 풀겠어요? 베들레헴에서 갈 수 있는 방향의 길이 몇 개나 있을까요?
뭐 사방팔방이라 그래도 군대를 풀면은 금방 따라잡히죠. 그래서 하나님이 아기 예수를 어떻게 도우셨느냐? 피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해 주신 거예요. 그게 제일 중요해요. 우리에게도 어떤 문제가 닥쳐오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피할 수 있는 시간을 나에게 마련해 주시느냐 안 해 주시느냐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하나님은 위험한 상황이 우리에게 닥칠 때 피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 주고 계세요. 우리가 그것을 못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위험한 일을 막 당하도록 허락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피할 길을 주시고 계시는데도 우리가 못 깨닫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아기 예수님을 도우신 것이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는 것을 요셉에게 꿈으로 알려주는 거예요. 그리고 어디로 피하고 언제까지 피해 있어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알려주시는 거예요. 만약에 주의 사자가 요셉이 아기 예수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피할 장소를 지정 안 해주셨다면 어떻게 될까요? 요셉은 또 어디로 도망가야지? 시간을 지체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애굽으로 피하라고 아예 장소를 딱 지정해 주셨기 때문에 요셉은 그 밤에 일어나서 곧바로 곧바로 아기 예수와 그 어머니를 데리고 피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동방 박사들이 떠나고 난 다음에 헤롯이 며칠째쯤 속았다는 사실을 알았을 것 같아요. 최소한 아기 예수님이, 요셉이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헤롯 대왕이 추격권을 벗어난 후에야 깨달았겠죠. 머리 아픈가요? 그러니까 이런 상상을 해보는 게 머리 아프면 안 돼요. 그리고 성경을 보면서 이런 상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서 피할 시간을 주셨는데 그 피할 시간은 어느 정도 되느냐? 헤롯 왕이 동방 박사들의 속은 줄 알고 행동 개시를 시작해도 아기 예수님에게 미치지 않을 만큼의 시간이 지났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도우시는 거예요. 자, 우리가 두 번째 이제 연구해야 될 영역이 아기 예수님이 애굽에서부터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는 것이 왜 호세아 선지자의 예언을 성취하는 것인가? 네. 호세아서 11장 1절입니다. 애굽으로부터 내 아들을 불렀다. 마태는 아주 간단하게 인용을 했어요. 그런데 호세아 11장 1절을 보면은요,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에 내가 사랑하여 내 아들을 애굽에서 불러냈거늘. 그래서 이스라엘이 어렸을 때라고 하는 말은 이스라엘이 국가를 이루기 전이라는 말이에요. 12지파를 중심으로 민족으로 존재할 때에 불렀다는 말이에요. 호세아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족으로 존재하는 것을 내 아들, 하나님의 아들로 해석을 했어요. 하나님이 내 아들을 사랑하셔서 애굽에서부터 불러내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 어렸을 때예요. 이 민족이 내 아들이에요. 이들을 애굽에서 불러냈다. 애굽에서 불렀다. 지금 아기 예수께서 애굽에 내려가 있어요. 이 아기 예수께서 출애굽해요. 애굽에서 벗어나요. 출애굽. 마태는 이거하고 이것이 같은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거를 이제 조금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얘는 모형이고 아기 예수께서 애굽에서부터 나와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은 원형이다. 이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마태가 얘기하는 것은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한 것과 아기 예수께서 애굽에서부터 벗어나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온 것이 같은 의미다. 지금 이 이야기만 하려고 할까요? 자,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구출, 구원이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아기 예수께서 출애굽한 것도 구출, 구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마태는 지금 뭘 염두에 두고 있을까요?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해서 뭘 이루게 되나요? 이스라엘 나라를 건국하게 돼요. 그러면 아기 예수께서 출애굽하는 것은 뭘 이루어야 될까요? 그래서 이것이 지금 숨겨져 있어요. 숨겨져 있어요. 마태는 계속해서 숨기고 있어요. 어디서부터? 족보에서부터 계속 숨기고 있어요. 안 드러내는 거예요, 아직은. 독자들로 하여금 그 암시하고 숨겨진 것들을 상상할 수 있도록만 하지 정체를 안 밝혀요. 아브라함부터 족보에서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다윗 왕 할 때 이스라엘 나라가 건국이 됐어요. 그리고 이 나라가 망했어요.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후에 여고냐. 이 여고냐는 무슨 얘기냐? 다시는 형통해서 다윗의 혈통을 가진 자가 왕이 되지 못해요. 그 말은 이스라엘 나라가 완전히 망했다는 얘기예요. 세 번째, 세 번째 14대 첫 인물이잖아요. 세 번째 14대 첫 인물. 마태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완전히 망해서 다시는 다윗 혈통의 왕이 태어날 수 없어. 그것을 여고냐를 통해서 말했어요. 그리고는 누가 태어나요? 그리스도라 칭하는 예수가 태어나요. 이 안에 이 예수는 다윗의 혈통은 아니지만 다윗 계열의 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신이 어떤 일을 맡기기 위해서 기름 부어 세운 일꾼을 말해요. 다윗 계열의 왕이라는 이름 속에도 나라가 들어가 있는데 신이 자신의 일을 맡기기 위해서 기름 부어 세운 일꾼이라는 말 속에도 신이 세울 나라가 지금 숨겨져 있어요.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 자체에 나라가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제가 눈에 보이지 않는 나라라고 표현을 했던 거예요. 족보에 숨겨져 있던 모습이 그대로 지금 아기 예수의 출애굽 상황 속에도 숨겨져 있어요. 그래서 마태는 호세아 선지자는 예언을 한 게 아니에요. 호세아 선지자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 아들을 불렀다라고 해석을 한 거예요. 마태는 호세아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 해석한 것을 아기 예수께서 출애굽하시는 걸로 재해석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출애굽을 모형으로 봤고 아기 예수의 출애굽을 원형으로 본 거예요. 이건 마태의 재해석이에요. 그래서 마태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그 속에 담겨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 출애굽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건국했다. 그거는 망했어요. 그 나라는 망했어요. 아기 예수께서 출애굽했다. 그 다음에 아무 얘기 안 하고 있지만 나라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것을, 이미 나라가 만들어졌다는 것을 우리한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의 출애굽의 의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이스라엘 나라를 건국했듯이 아기 예수께서 출애굽해서는 아기 예수가 왕인 나라가 건국되어지는 거예요.
물론 우리는 어디 가면 이것이 확 드러나요? 3장 1절에 가면은 드러나요. 4장 17절에서 한 번 더 드러나요. 세례 요한이 사역을 시작하면서 첫 메시지가 뭐예요? 하늘의 나라가 임했어요. 예수님의 첫 메시지도 뭐예요? 하늘의 나라가 임했어요. 그래서 여기 숨겨져 있는 나라가 하늘의 나라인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런데 마태는 극적인 효과를 노리기 위해서 계속 하늘의 나라를 숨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가 우리에게 요구하는 신앙은 하늘의 나라를 얼마만큼 이해하고 있는가를 묻고 있는 거예요. 마태가 오늘날 성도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하늘의 나라를 이해하게 되면 그 마태의 요구를 알고 마태가 요구하는 수준의 하늘의 나라를 깨달으면 우리는 지금처럼 전혀 신앙생활 하지 않습니다. 전혀 다르게 신앙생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태는 이스라엘 나라가 완전히 망하고 그 이스라엘 나라와 대비가 되는 어떤 나라가 세워졌다는 사실을 우리한테 계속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